안녕하세요. MJT 밀루유떼 시청자 여러분, MJT 양성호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지금 중국이에요. 제가 중국에 일을 하러 왔는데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은 쉬어야지. 쉬는 날 뭐예요? 관광이라도 다녀야지. 천태산이라는 곳에 왔어요. 내가 숙소에서 있다가 한 2시간 정도 달려서 온 것 같아요. 왔는데 경치 예술 와볼만 하네요. 뒷 얘기는 영상으로 보시고, 낚시 못 가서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중국의 천산이라는데, 천산. 뭐 여기 폭포가 있다는데 여기 입구에 입구. 폭포를 보러 갑시다. 어디 가니까 뭐 한글도 써있고 막 그러던데 여긴 한국 사람들은 많이 안 오나 봐. 농부네 물. <laughs> 농부물. <clears throat>
Hello. Okay. Okay. Okay, okay.
한글 발견했어. 한글 발견. 한글 발견. 휴게소라고 써있네. 휴게소.
欢迎光临。欢迎光临。
벽화가 입체적이야. 참 이런 거 보면 참 멋있어. 아, 더워. 벌써 힘들어. <laughs> 계단 몇 개 올라. 계단 몇 개 올라왔다고 벌써 힘들어. 터널을 만들어놨어. 역시 저는 산이랑 안 맞나 봐요. 역시 나는 바다에서 배 위에서 있어야지 나의 진가가 보이지.
那在那里给你们拍个照片哦。
저 뭐야? 설마 저길 걸어가자는 거 아니지? 아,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더 무서워. 봐봐요. 와, 이거 무서워서 이거 어떻게 건너가 이걸. 저 유리다리를 건너기 위해서는 덧신을 신어야 돼. 유리 기스가 안 나게. 그럼 자, 장난 금지. 왜 장난 금지지?
촬영 금지.
기어 오르지 마시오. 어딜 기어 오르는? 흔들지 마세요. 넘지 마시오.
촬영 금지.
의지하지 마시오.
혼잡하지 마시오. 담배를 피우지 마시오. 물건을 버리지 마시오. 폐기물을 버리지 마시오. 핸드폰 조심하세요. 아, 절경이네, 절경. 근데 무서워서 못 가겠다.
没事，一张玻璃60个人可以站，60个人。
어씨, 무서워. <laughs> 아, 무서워. 우와! <laughs> 아, 무서워!
你恐高症吗？
갈수록 높아져. 아, 이런 걸 정말 싫어하는데, 나.
不要往下看，一点都不怕。
오,
往下看的话就怕了。
没事。
没事，你想想，一张玻璃60个人站上去的没事，你放心吧，对吧？
아이, 무섭지도 않은가 봐. 아. 뭐 다들 유리 위를 아무렇지도 않게 막 걸어다녀. 무서워 죽겠구만. 이거 봐봐, 어려워. 오우, 떨어지면 죽어요, 여러분. 어, 무서워. 아, 다리 흔들리는 것 같아.
家别家里点。
너무 무서워. 아, <laughs> 아, 가라고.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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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땀나. 아, 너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자, 봐봐. 땀. 보여요, 땀? 어? 땀나. <laughs> 무서워서. 무서워서 땀나. 너무 무서워. 아, 이 높은 산에 저기 또 집을 지어놨어, 누가.
下次来啊，下次来玩，下次到我们这里国清寺来玩。国清寺还是有名气的，哎，世界上还是有名气的嘞。
国庆是免费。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다 떼어놨네.
이거 안에 먼저 애들이 있으니까 일로는.
응? 저기 뭐야? 댐이 있네.
这里是少的，在那个坝那里多，那里坝呢，最起码几万只，
哦，那里一群呢，一群一群的，
几万只啊！我跟你说。
흔들지 마세요. 신속히 통과하세요. 180명이 동시에 올라갈 수 있대.
哎，就要出来，我让这个要是老几。
脚迈不开了。
여러분, 이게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이 높이가 무서운 게 아니라 이게 made in China라는 거야. <laughs> 얼마나 겁이 나겠어. <laughs> 자, 와이어도 made in China, 볼트도 made in China. <clears throat> 흔들려. 아, 안 가. <laughs> 안 갈래. 흔들려 저거. 무서워. 너무 무서워. 왜 자꾸 흔들어? <laughs> 흔들지 마. 이거 다리 건너 갖고 왔어. 와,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 무서워, 씨. 다시 또 건너가야 돼, 이따가. <laughs> 여기 가면은 셔틀버스가 있대요. 셔틀버스 타고 다시 이제 우리 주차한 위치로 가는 거야. 참 다행이지 않아? <laughs> 그 무서운 길을 또 안 가도 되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저를 왜 찍고 계신 거예요? <laughs> 한국 사람이라 신기한가?
听不懂了。 <laughs>
<laughs> 경대선곡. 경대선곡은 전형적인 화강암 협곡의 관광지로 기봉, 위에, 괴서, 비천, 이폭, 벽수로 유명하며, 뭔 말인지 잘 모르겠네. 한국어로 써놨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 이게 무슨 일일까? <laughs> 아유, 여러분, 내가 여태 걸어왔던 길인데, 와, 씨, 무서워, 씨. <laughs> 아, 옆에 가지를 못하겠어. 왜 이런 길을 만드는 거야. 아, 나 진짜. 평범한 길이 없네요, 여기는. 평범한 길이 없어. 다 뭐 이렇게 뭐. 어우씨, 뭐 쳐다보면 오금이 저리네, 아주 그냥. 짜릿짜릿하네, 아주 그냥. 한참을 걸어서 드디어 폭포를 만났습니다.
우리가 아까 보던 코스 있잖아요.
정말 험난한 여정이네. 무서워, 무서워. 와, 폭포 봐. 자, 저기서부터. 저 밑에도 있나 봐.
아, 힘들어. 저 꼭대기에서부터 요만큼 내려왔어. 아, 힘들어, 씨. 발길이 머니까 또 걸어가 봐야죠. 아, 좋다. 이제 시원하네. 역시 이런 거는 직접 와서 눈으로 봐야 돼. 영상으로 보기에는, 영상에는 당기는 앵글이 다 그러니까 전체를 볼 수가 없어. 이 장엄함을 볼 수가 없어. 장엄함을. 또 동굴 나왔어. 오. 도마뱀이다. 도마뱀을 발견했어요. 여기. 어? 도마뱀.